원래 돈을 엄청 싫어했거든요. 근데 돈을 싫어하는 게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돈하고 좀 친해지고 돈을 어떻게 쓰고 어, 그게 더 중요하지. 저는 박이룸이고요. 어, 앤틱샵 운영하면서 이 층에서 후암시네마라는 공간 대여 사람들이 영화 볼 수 있는 곳 운영하고 있어요. 그리고 가끔 시간이 나면은 타일을 붙이고, 예, 타일 붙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 처음에 하던 일은 사회복지 일 했었고요. 너무 힘들어서 어, 돈을 좀 벌고 싶어서 타일을 배웠어요. 그 그만두고 타일 배워서 타일 일 하다가 이제 미국에서 아시는 분이 있어서 너는 이제 빈티지랑 앤틱 이런 거 좋아하니까 여기서 페어 열린다 해서 물건을 갖다 줄 테니까 너가 좀 팔아봐라 그래가지고 타일을 그만두고 앤틱샵을 열었어요. 돈을 너무 못 벌었었어요. <laughs> 사회복지 하면서 돈을 너무 많이 못 벌고 너무 힘들게 살아서 내가 나한테 복지 좀 해줘야 되겠다. 그래가지고 돈을 좀 많이 벌고 싶은, 원래 돈을 엄청 싫어했거든요. 근데 돈을 싫어하는 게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돈하고 좀 친해지고 돈을 어떻게 쓰고 어, 그게 더 중요하지, 음, 무작정 돈이, 돈을 싫어해서 뭐 돈의 속성이 뭐 인간의 인간성을 망친다든지 이거는 어, 내가 하기 따름이구나. 돈에 수동적이게 어, 만들어지지 않게 할 수 있는 충분한 어, 힘이 있겠구나, 뭐 그런 생각 들면서 그냥 어렸을 때부터 빈티지한 물건 좋아했고 좀 오래되고 스토리 있는 거 좋아했어요. 오래돼 보이고 낡아 보이는 것들이 좀 저한테 친숙하게 다가오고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새 거는 그냥 막 만들어진 것 같고 세월의 어떤 그 바람을 맞지 않은 것 같아서 저한테 좀 재미없는 것 같고, 좀 그런 것들이 이야기들, 뭐 사람도 그렇잖아요. 여러 가지 뭐 아픔이나 뭐 그런 풍파 같은 게 있을 때 그 사람이 좀 더 단단해지고 그 사람으로서의 뭔가가 더 나올 때가 있잖아요. 단단히 자리 잡혀 있는. 또 물건도 좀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건 필요해. 뭐 이거는 내가 이래 이래 해서 사야 돼 라는 게 있는데 잘 살펴보면 그게 가짜 감정일 때가 많아요. 가, 가짜 필요. 너무 사고 싶고 막 가지고 싶고 이게 감정에서 오는 것들이 거의 많잖아요. 어, 이게 필요해 안 필요해 라고 해도 이성적인 판단, 그 기저에는 감정이 좀 더 많이 일상생활에서는 움직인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게 내가 진짜 감정인지 아닌지.
아이폰 십이를 사고 싶었어요. 지출이 큰 소비잖아요. 그거를 사면 아이폰 십이를 가졌다는 욕심에 기분은 좋은데 사고 나면 삼 일 있다가 그냥 이전 핸드폰하고 똑같이 볼 것 같았어요. 십이를 사, 사고 싶다 이거는 가짜 감정. A 중고를 산 거는 어, 진짜 감정. 예. 뭐 사고도 막 후회도 없고 그냥 아, 그 가짜 감정에 휩쓸리지 않아서 좋다라는 그냥 좋은 기분? 내가 뭔가를 해서 돈을 버는 게 가장 좋은데 그게 자연스럽다고 생각이 드는데 약간 농사처럼 심어서 거기서 그만큼 오는 거. 근데 돈은 이제 갖고 있어서 투자를 해서 어떤 기업이 잘 됐을 때 그때 제가 이제 이득을 보는 거잖아요. 그게 어, 우린 자본주의 아래서 태어나서 그게 당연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또 한편 생각해 보면 굳이 당연한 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. 혼자 사는 고모 계시는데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봐가지고 그 고모 보고 밥 먹고 네네 맛있는 거 먹고 그러려고.
맛있는 거 드시러.